아, 역시 똑똑하네요.
천이.
핫바라니 핫바라니.
아, 네 명이라 했잖아. 형 3명.
아이씨.
Yeah, I really do. I know. Now you understand. No.
Only this side?
반대로 가야 돼, 반대로.
너랑 나 너무 체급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이거 안 되겠다. 나 거의 그
오케이, 두 개.
Good reaction, Marco. Good reaction.
내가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이런 상황. 그럼 내가 이거도 같이 해주고 이걸 해야 된다는 거야. 이걸 이렇게 안 돼.
ACL 이제 두 번째 경기고요. 홈에서 첫 번째 경기인데 우리가 원정에서 승리했으면 좀 더 편한 가운데 또 경기를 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홈에서 하는 경기인 만큼 또 홈 팬들에게 오랜만에 또 선보이는 ACL이기 때문에 좋은 경기력과 결과로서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수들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오랜만에 홈에서 챔피언스 리그 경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길진 않았지만 그래도 꼭 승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 홈 경기인 만큼 많은 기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경기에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챔피언스 리그도 경험을 했고 대표팀이나 그 외 경험들이 많이 있는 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이걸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사실 그런 얘기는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저희가 잘할 수 있는 거를 꾸준하게 잘하고 자신 있게 경기를 하자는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것 같아요. 제가 20년도에 부리람으로 전지훈련을 팀을 데리고 갔었는데 그때 이제 부리람하고 처음으로 이제 연습 경기도 했었는데 그때는 외국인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또 분석을 하면서 보니까 태국 선수는 거의 한 명, 두 명 정도밖에 없고 다 외국인 선수를 이제 꾸렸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팀의 경쟁력이나 경기에 있어서 좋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 선수로 분포되어 있는 걸 확실히 제가 느꼈고 어쨌든 그렇지만 또 우리도 좋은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지금 우리가 리그도 중요하지만 ACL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또 유연한 로테이션을 통해서 또 들어가는 선수들도 더 능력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비는 충분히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경험을 했던 태국 팀하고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훈련 끝나고도 선수들한테 용병 선수들이 많은 팀이고 저희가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경기를 준비하는 전술적으로도 그렇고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해서 경기장에 들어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다른 것보단 내일 홈 경기이기 때문에 저희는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설레고 또 오늘 저기 애기랑 처음 경기장 방문하는데 좋은 경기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FC서울 화이팅!
화이팅!
오늘 무엇보다 이길 때 더 집중해서 실점 안 하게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한 몇 년 전에 거의 초등학교 때부터 FC서울 팬이었고 친구는 최근에 입문 시작한.
후회 없습니다. 후회 없습니다. 맨날 이렇게 직관을 가까운 곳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네, 우승 항상 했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저 좋아해가지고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얼굴? 박성훈 선수 오늘도 다치지 말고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섯 표. 노엘이 그 홈경기 온 적 있는지 처음이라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으면서 아닌 것 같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리그 때보다는 긴장이 덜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모여도 저 진짜 살짝.
리그 때는
리그 때는 살짝 하는데 막 엄청 막 하진 않고 살짝.
승모 어렸을 때 하면 뭔가 믿을 것 같죠?
그렇다고 합시다.
진짜 똑같다. 승모 미쳤다.
아, 진짜 똑같다. 와.
진짜 뚝딱이 아저씨.
아, 진짜 뚝딱이 아저씨.
승모랑 닮았어요.
뚝딱이 아저씨 승모랑 닮았어.
형 뭐 닮았나 말해도 돼요? 응? 아니다?
말해도 돼.
롱스톤 알아요?
알지. 아, 그건 우리 세대잖아.
어? 어떻게 알아? 아, 롱스톤 진화 전 단계가 뭐였지?
꼬마, 약간
아, 꼬마돌.
꼬마돌 맞아?
그렇지.
요 65.
아, 이래.
와이프가 이제 많이 놀래가지고 바로 연락했죠. 괜찮. 그냥 뛰어 뛰었죠.
18, 19.
그냥 저기만 이탈하는 걸로.
9 minutes, forward, 9 minutes, 9 minutes.
Set tempo from the start, eh?
아, 시작부터 템포 쭉 올려서 가야 돼.
연습 게임 아니야.
We have to make the atmosphere. The atmosphere is not the best.
분위기 만들어 놓고 들어가야 돼. 분위기 만들어 놓고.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미리 이렇게 받아놔가지고 안
자, 뭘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인지하고 들어가야 돼.
We have to know what we have to do. That's the first thing.
Fazer. Bem 들어올 거야.
우리가 준비한 대로 생각하고
Como nós preparamos defensivamente,
Okay, think about our
해야 되고.
ofensivamente.
how we defend, how we attack.
자, 우리가 이 대회를 나오고 싶어서 작년에 얼마나 노력을 했냐.
Guys, remember,
Imagina como nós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도 올해도 충분히 우리가
e esse ano também.
do not put this value down, boys.
내년에 나갈 수 있는 상황들을 만들었단 말이야.
This is really high value.
Nós já estamos criando bom de novo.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고 우리가 만들어서 나온 기회란 말이야.
Great opportunity for us to increase our team value and individual value.
팬들한테 좋은 어떤 경험들을 지금 너희들이 보여주는 거고. 너희들이 운전에 나가서 너희들의 가치를 높이는
Quando vocês foram pro campo,
So today, I want you guys to go out there,
자리라고. 그래서 자기 자신이 자신감을 가지고
jogar pelo time.
show your value, prove your value, increase
E cada um
경기장에서 모든 것들을 쏟아붓고 나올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들어가자고.
your value, boys. We have to have a good attitude, boys.
자, 리그보다는 분명히 타이트하진 않을 거야.
Nothing but attitude.
não vai ser muito intenso, como na
경기 자체는.
Compared to the
Liga Coreana.
그래서 조금은 자신감을 가지고 몸싸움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K-League, probably, okay, there might be a little bit more space.
Cerca de corpo.
하라고. 대신 우리는 예전에 경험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강인한 모습들을 보여줘야 돼.
We have to have confidence, but with the tempo. But when we defend, we gotta show them how we defend, okay?
무슨 말인지 알겠지? 들어가서 처음부터
How we defend in
A nossa paixão.
너네들이 하고 싶은 걸 플레이를 못하도록
this league, okay? How we attack the player.
E não deixar eles jogarem
We
강하게 해야 된단 말이야.
seus jogos.
50-50 secure, we don't lose. We gotta show them, okay?
자, 좋은 결과를 우리 팬들한테 보여주자.
We gotta show them we are better than you.
오케이?
No, just focus on what we can do, you know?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자.
Champions League, show yourself like coach said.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무대야. 증명하자 우리 스스로를.
That's all we can do. Concentrate on what we can do, eh? We got this far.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자.
We worked hard to get this far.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 열심히 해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잖아.
So let's show, eh? Let's show.
증명하자고 나와서 얘들아. 오케이?
Two in the East gets underway. Not too much to write home about in the first half hour, a little bit more. Now in the 38th minute, and how about that? Finally, a little bit of action in the final third from the host.
League goal, though, of his career. Deep into stoppage time of the first half here. Ball swung in, no one gets a touch on it. And it flies into the far corner. Jeong Seung-won makes it two. Neil Etheridge left in no man's land. And I think it's the run of Park Seong-hoon that puts him off. Just jumps in front of the keeper. He can't react in time. So the home side with a 2-goal cushion at the break. This is the fifth meeting between these two.
그러니까 내가
애들이 잘라줘가지고 얘네가 움직여서
크게 보니까 들어가잖아. 크게 보니까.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하자. 차분하게. 급하게 하지 말고.
그것만 주시면
Não pode pensar que é fácil,
이렇게 빠져주면
O volante desce, cria três.
이렇게
A ponta que tá pegando o volante. Aí essa bola.
그러면 아까 바꾸는 그림이었어? 이렇게 되면 여기
Rápido a bola.
이제 보이라고 들어가죠. 성훈이하고 바꿔줄 거야. 승원이하고.
너 여기서 이거 나와서 여기서 이거 잡아가지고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다시 들어가지 말고. 조금 더 다부지게 하자. 또 다시 다부지게.
Let's go.
As we head into the second half of action here. And Seoul on the attack again. It's a lovely through ball. Jesse Lingard picking out Moon Seong, the chance to make it three. Just get away from the half-time substitute. 58th minute now. Jesse Lingard on the far side, whipped into the near post. Decent header there from Hwang Do-yun. It's a really Neil Etheridge in goal. 67th minute as Seoul continue to pile on the pressure. Another good-looking delivery. Etheridge able to get a touch on it. Danger not over yet though. Perhaps a chance for a third. And there it is, and into the roof of the net by Lucas Silva. Brazilian.
Very little from Buriram so far. It's been quite a disappointing match day two after a really strong win against JDT on the opening day of action. Now perhaps a chance to try and peg one back. Fundy tries his luck from distance. That's Choi Chul-won in goal at full stretch. Never really in trouble though. Into the final 10 minutes. Buriram finally showing a little bit of character. Long range effort again. Peter Zulj, the Austrian, next to try his luck. Always bending away from goal though. Too little, too late from the visitors as Seoul secure their first win of the league phase with a comfortable 3-0 home win against Buriram United.
승리한 FC 서울팀에게 축하를 드립니다. 선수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관중 여러분께 인사, 박수!
아시아 무대에서 첫 골이니까 이 분위기를 타서 또 리그에서도 또 좋은 모습 보여줘야죠.
네. 그렇죠. 근데 최대한 오늘 많은 연락이 왔는데 경기 전까지 일부러 안 들뜨려고 안 봤는데 이제 조금씩 봐도 될 것 같아요.
부리람은 올해 ACL에서 8강까지 갔던 팀이고 또 올해도 한국 팀들이 많이 어려워했던 팀인데도 불구하고 오랜만에 우리 홈에서 좋은 팀을 만나가지고 홈팬들에게 승리를 안겨준 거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전반전에 사실 경기 내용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좀 답답한 느낌이었고 좀 운이 우리한테 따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후반전에 있어서 선수들이 다시 포지션을 다시 찾아가면서 후반전에는 우리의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미쳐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오늘 승리가 다음 리그까지 이어지면서 선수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하기 전부터 일단 되게 힘든 경기가 될 것 같다고 예상을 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경기를 나선 선수들이 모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어줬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는 이제 다른 오늘 교체 들어온 선수들이나 안 들어온 선수들, 이제 같이 뛴 선수들 다 도움을 줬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고 뭐 앞으로도 이제 이 분위기를 살려서 이제 더 많은 경기가 남아 있는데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도록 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수원 FC가 진짜 중요하다고.
I think today we just have to enjoy the victory, and but like the coach said, we gotta focus on Suwon FC.
수원 FC만 이기면 거의 우리가 일단 첫 번째로 원하는 바를 얻을 수가 있다고 잘 생각하고 잘 준비하자.
Okay, because if we beat Suwon FC, I think we can secure the top six stage. Very good point.
가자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봤어.